예술가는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주면 좋아할 것을 만드는 사람이다. 미국 팝아트의 선구자 앤디 워홀은 예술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앞에 계신 공연기획팀 인사 담당자 여러분, 앤디 워홀이 팝아트라는 장르를 통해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듯 저는 멋진 공연을 통해 사람들을 즐겁게 만들고 싶습니다. 저는 공연 기획자로서의 꿈을 이루기 위해 세 가지 강점을 갈고 닦아왔습니다. 저는 여러분께 공연 기획자로서의 저의 세 가지 강점인 첫 번째 무대 경험, 두 번째 전문성, 세 번째 도전 정신에 관해 설명드리고 마지막으로 제 비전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대 경험입니다. 저는 무대 경험이 많은 사람입니다. 저는 대학생활 동안 연극 동아리와 음악 동아리를 통해 직접 무대를 만들어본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저는 연극, 뮤지컬, 오페라 등 다양한 공연 관람을 통해 간접적으로 무대 경험을 쌓아왔습니다. 두 번째로 전문성입니다. 저는 전문성을 갖춘 사람입니다. 저는 현재 대학로 소극장의 기획팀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제한된 예산을 가지고 최대 효과를 내기 위해 함께 의논하고 토론하는 과정에서 실전적인 감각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또한 대학 수업을 통해 공연 기획과 관련된 전문성을 키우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공 수업에서는 광고와 홍보 분야를 중점적으로 공부하고 있고, 교양 수업에서는 극, 희곡, 음악, 합창 등 공연과 관련된 실무적인 수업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도전정신입니다. 저는 도전정신이 뛰어난 사람입니다. 고등학생 시절 책을 읽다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어 저자에게 직접 메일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메일을 세 차례 보낸 후에 그분의 답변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이후 그분의 배려로 이 책과 관련된 학회 세미나에 참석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도전정신은 저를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되어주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공연 기획자로서의 저희 세 가지 강점, 무대 경험, 전문성, 도전 정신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저의 비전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주 5일 근무 제도가 자리 잡고 있는 오늘날, 그에 따라 사람들의 여가 시간도 늘어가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사람들은 이 여가 시간을 어떻게 해야 즐겁게 보낼 수 있을까요? 문화체육관광부에 따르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여가 시간을 대체로 TV 시청이나 낮잠 등으로 보낸다고 합니다. 그러나 정작 사람들은 이 여가를 보다 다양하고 보다 즐겁게 보내고 싶어하는 욕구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전 스피치에 앞서 예술가란 사람들이 꼭 필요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주면 좋아할 것을 만드는 사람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공연은 어쩌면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것이 아닐지 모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행복한 여가, 즐거운 여가를 꿈꾸고 있는 오늘날 저는 멋진 공연을 통해 그 사람들의 여가를 행복으로 채워주고 싶습니다. 마치 앤디 워홀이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